와, 이 차주분 포항서 왔답니다. 포항서. 응? 포항서. 응. 에어컨 플러싱 하시러 포항서 오셨다. 차가 깨끗하네. 와, 지기네. 티지 럭셔리. 이 차가 좋아. 이 차 좋아. 예, 이 차 좋아. 음, 그래서 뭐 무슨 나라에서 작년에 이 년 전에 한번 했다는데 별 시원한지 모르겠더라면서, 그래서 올해는 좀 시원하게 타시려고 오셨대요. 그래서 시공하고 있습니다. 몇 년식이고? 이천, 이천구 년식. 이천구 년 십사만 사천 킬로미터 타셨네. 차가 막 얼마나 닦아 놓으셨는지 막 빠딱빠딱합니다. 빠딱빠딱. <laughs> 응? 아, 요거 좋네. 요거 좋네. 와, 요거, 요거 좋네. 응?
주차 중 충격 녹화 여섯 건이 발생하였습니다.
차주분이 요 다셨답니다. 아, 요거 좋네. 요거, 요거 마음에 드네. 아, <laughs> 요거 작으면서 간단하면서 억수 마음에 드네. 요거 온도계, 온도계네, 온도계. 또 시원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.
아, 이거 말고 다른 걸 선물로 해도 지금 사장님한테 크게 의뢰할 그게 없다. 지금 생각을 해봐도.
네.
<laughs> 다른 것도 정비에 뭐 맡길 거 있나 지금.
아이고, 오일이 모자란다. 모자래. 가스량이 좀 모자랬죠. 가스량이. 음. 작년에 그 했다는데 뭐, 아, 이 년 전에 했다는데 조금 모자랬네요. 지금 잘 나옵니다. 우리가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